안녕하세요. 우리 이번 음악 때문에 저작권 때문에 목소리. 안녕하세요, 택장군입니다. 오늘도 오랜만에 또 뽑기방을 왔는데, 초보에 완전 뽑기놀이야. 그냥 잠깐 잠깐 오는 건데. 자, 오늘은 뭐 간단하게 치고 빠지는 싸게 싸게 뺄 수 있는 걸로만 집중으로 저거 한번 해볼게요. 자, 푸바오 중형도 있긴 한데, 음악 저작권 중형이 있긴 한데 중형은 아마 바로 나올 거는 없는 것 같아서 못하고. 일단 키링 1,000원. 이거 한 판에 500원이에요. 판당 500원씩. 판당 500원씩. 항상 저기 밀리죠? 원래 이건 맞춰놓고 시간 최대한 끄는 게 좋은데. 어우, 하나 나왔죠. 찍혔나 모르겠네. 두 개. 원래 이건 항상 시간 이렇게 맞춰놓고 밀려야 돼요. 1,000원에 두 개, 1,000원에 두 개. 자, 어서오세요. 이게 시간이, 항상 이게 시간이 다 가면 자동으로 이렇게 내려가기 때문에 위치 맞춰놓고 이렇게 잡는 게 제일 좋아요. 왜냐면 그동안 이게 항상 밀리기 때문에. 하나가 더 빠질까? 야, 저거 들어가서 밀릴 것 같긴 한데. 인진아, 서민지, 500원짜리 하나 있어? 혹시 500원짜리 하나 있냐고? 500원짜리 하나 없어? 500원짜리 하나 없어? 일로 와봐. 자, 그래서 일단 지금 잠깐 두 개. 푸바오 두 개. 1,000원에 두 개. 1,000원에 두 개. 게이드? 게이드? 이것도 옆에 탑이 있어서 저기 한번 눕혀 있는 거 1,000원만. 항상 이게 치고 빠지는 거 해야 돼요. 치고 빠지는 거요. 고무가 또 있어서. 아우, 살짝 넘어졌는데.
눈에서 꽉 잡았죠. 아, 이거 3,000원 더 가면 너무 손해인데? 야, 마지막 1,000원 한 번 더 해보고. 자, 나왔죠? 아우, 3,000원. 자, 아, 몰라. 애기들 장난감이긴 한데 3,000원에 하나, 3,000원에 하나. 여기 인형 두 개 3,000원에 하나. 지금 단돈 딱 4,000원 썼어. 4,000원. 단돈 4,000원. 이거 오토바이 기본 탑인데, 뭐 기본 세팅인데 지금 보면 앞에가 이게 맞고 튕겨가는 형식이어가지고 이것도 한번 해보고 1,000원만. 항상 인형 뽑기 하시는 분들 진짜 치고 빠지기가 제일 중요해요. 치빠가 딱 뽑았을 때 치빠가 중요해요. 치빠가. 자, 두 발로 잡고 가죠. 자, 하나 놓쳤죠? 근데 앞에 서서 저게 탑이 되죠. 1,000원만 더. 이게 앞으로 와야 되기 때문에 저 뒤에 있는 걸 잡으면 옆으로 탈 수 있어서 앞으로 오는 거. 이것도 두 발로 잡았어요. 잘 가고 있어요. 자, 이것도 3,000원이면 되죠. 저작권 때문에 목소리 나와야 되는데. 자, 1,000원. 이게 지금,
저희 이거 뽑아?
자, 이거 3,000원 밀려서 나올 거예요. 안 나오네. 딱 10,000원. 지금 10,000원.
어? 자기야.
잠깐만, 잠깐만.
왜 이거 뽑아?
최대한 뒤에 거 잡고 밀어서. 자, 안 보였는데 뒤에 거 잡고 뒤에 거 잡고 앞으로 가면서 이게 밀려서 3,000원에 하나. 자, 3,000원에 하나.
아, 집에 놓고.
자, 3,000원에 하나.
돈 없어.
아, 봐봐. 이거 3,000원에 하나. 다음 거 줘봐. 자, 잠깐 올려놓을게요. 올려놓을게요. 잠깐 줘봐.
자, 3,000원에 하나, 여기 3,000원에 2개, 6,000원. 자, 푸바오 2개, 1,000원. 단돈 1,000원. 3,000원, 3,000원, 1,000원. 1,000원에 푸바오 2개. 자, 이렇게 간단하게 7,000원으로 인형도 뽑아봤어요. 더 나올 건덕지는 있긴 한데 이거는 뭐 더 안 하고, 왜냐면 이게 또 앞에 하나가 있기 때문에 그냥 다른 분도 양보할게요. 여기도 뭐 아까 3,000원 들어갔는데 어차피 하나 결국 나왔죠. 밀려서. 푸바도 있고. 원래 인형 뽑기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제가 유튜브 올리기 전에 그냥 틱톡 방송을 켜가지고 잠깐 진행했던 거여서, 항상 이거 영상 올라오고 영상 보시는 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늘 여기까지 단돈 7,000원의 인형 몇 개야? 4개. 인형 2개, 장난감 2개, 4개. 오늘 수고하셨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